자, 매지의 커튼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늘 경기 거의 약간 해탈한 경기였다. 그래서 그냥 마음 놓고 어 줘봐, 어 지면 어 줘봐 줘봐, 어 가려고 안 가면 그만이야 하고서 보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희망 고문을 오지게 하더니 개빡치게 끝나버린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 일 회 초, 자, 일 회부터 병살 병살 야무지게 했고요. 그리고 신민재가 미쳤다. 어 무슨 안타 다 잡아요. 땅볼 그냥 내야 공은 신민재가 다 잡는 것 같아. 수비 말 안 되고 이 안타 도둑, 신민재 안타 도둑이었고요. 삼 회 말, 자, 엘지가 이 루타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또 이 루타를 쳐가지고 일 점을 내요. 일 대 영. 여기다가 안타로 일 사 일 삼 루인데 히플로 일 점, 이 대 영이 됩니다. 이 대 영으로 시작을 하고요. 오 회 말로 가요. 오 회 말에 사고가 하나 일어납니다. 강남이가 파울 타구가 무릎을 맞은 거야. 그래서 교체됩니다. 강남이가 안 아팠으면 좋겠고요. 근데 완전 훅훅훅훅 지나가지. 오늘 경기도 진짜 빨리 끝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었냐? 약간 투수전이었어요. 네, 거의 투수전이었다. 구 회까지 안타 세 개 쳤어요. 우리 빠따 너무 무기력했고요. 그리고 상대도 그렇게 빠따가 좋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쑥쑥쑥쑥 지나갑니다. 완전 어 템포가 엄청 엄청 빨랐어요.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가다가 이제 세웅이가 펄스하고 이제 칠 회 말이 됩니다. 여기서 세웅이가 또 올라와. 일 사 이 루였다가 이 사 삼 루를 만들어요, 세웅이가. 그리고 세웅이 내려가. 그리고 누가 올라와? 정현수가 올라옴. 잘 막습니다. 어, 삼 루 잘 막고요. 근데 또 빡치는 거. 칠이칠이 뱅뱅이 콜스풀 했어요. 아니, 칠이칠이 뱅뱅한테 뭔가 하고, 칠이칠이 뱅뱅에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 왜 이렇게 진짜 땅의 요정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알았다. 볼이 엄청 많았어요. 땅볼 아니면 삼진이었어. 와, 그래서 이게 뭐지? 뜬공 거의 없고 다 땅볼 아니면 삼진 이런 느낌으로. 와, 땅의 요정, 괜히 땅의 요정이 아니었구나. 하... 그리고서 칠이칠이 뱅뱅 콜스풀하고 내려가고요. 팔 회 초. 자, 우리가 얼마나 물빠따였냐. 이때 뜬뜬뜬으로 이닝 순삭당합니다. 그리고 팔 회 말. 와, 이때 이때 살짝 어지러웠어. 저희 내일 경기 없는 줄 알았잖아요, 이때. 현수가 또 올라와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안타를 맞고 내려갑니다. 바로. 그 다음에 누가 올라와? 박진이 올라옴. 그래서 아, 박진이 팔 회 그냥 막나보다. 근데 박진이 이제 무사 일 이 루를 만들어요. 어, 볼넷이었나? 그 다음에 땅볼로 일 사 이 삼 루를 만듭니다. 그리고 박진이 내려가요. 그리고 누가 올라와? 송재영이 올라옴. 그리고 재영이가 히플로 일 점을 줘요. 삼 대 영. 여기서 송재영이 내려갑니다. 이거 거의 청기 올려 백기 내려 약간 이거 이 급이었어요. 어. <laughs> 현수 올라가! 박진 내려가! 박진 내려가! 재영이 올라와! 재영 내려가! 약간 그 다음에 누가 올라와?
김강현. 어, 그리고 김, 김강현이 맞습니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때 그냥 네 명을 써버렸다. <laughs> 팔에. 야, 진짜 얘가 어지러웠다. 우리 내일 경기 없나? 아무리 확대 엔트리라지만 거의 무슨 투수 자랑하듯이 우리 투수 이따만큼 있다. 약간 이런 자랑하듯이 어? 이 투수 맛도 볼래? 이 투수 맛도 볼래? 약간 이런 투마카세를 오지게 했다. 응, 우리가 경기가 졌긴 해도 뭔가 뭐 신기했던, 네, 약간 좌우놀이를 아주 그냥 신이 나게 좌우놀이를 했습니다. 이제 구 회 초! 이제 여기서 점수를 못 내면 저희 끝이죠? 삼 대 영인데. 근데 시작! 고승민이 땅볼 쳤어요. 근데 일 루 송구가 빠진 거야. 그래서 고승민 세이프! 근데 이게 고승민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러인 줄 알았는데 안타가 됐고요. 그리고 상대 폭투로 일 사 이 루가 됩니다. 그 사이에 아웃 카운트가 하나 올라가. 그 다음 예쌤 안타로 일 사 일 삼 루가 돼요. 나승엽 볼넷으로 일 사 만루가 됩니다. 기회가 왔다. 이제 점점 어? 주자 쌓이고 기회 온다. 여기서 손성빈이었어. 손성빈 불안하잖아. 민성엠 대타를 쓰는 거야. 민성엠 해줘! 했는데 나 베테랑이야! 이러고서 안타! 이 점 싹싹김치 삼 대 이가 됩니다. 여기서 진짜 도파민 오지게 터져가지고 가자! 가자! 우리 롯데 할 수 있어! 이랬는데 다음 노진혁. 노진혁이 뭐 했어? 상대 투수가 겁나 볼질하고 막 어 그랬는데 공 밋밋하고 노진혁 삼 구 삼진했습니다. 헛스윙 붕붕붕 하고 내려가요. 와, 이, 여기서 히플만 했어도 일, 어, 삼 루에 있었는데 일 사 일 삼 루였는데 히플만 했어도 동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개빡쳤다. 그래도 다음 한태양 볼넷으로 이 사 만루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거포 유격수 호준이, 호준이 삼진으로 끝. 하... 희망고문 오지게 당한 구 회 초였습니다. 어, 아쉬웠죠. 근데 그냥 여기서 히플만 했어도 노진혁이 했어도 됐었는데 솔직히 노진혁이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참 아쉬웠다. 그래서 오늘 한 명씩 보면요, 전체적으로 안 좋았어요. 오늘 총 그래도 육 안타 사 볼넷이었네요. 저희 육 안타 사 볼넷이었는데 마지막에 안타를 많이 쳐서 그렇지 팔 회까지 삼 안타였어요. 보면요, 찬영 몸맞공 있었고요. 오늘도 몸맞공이야. 찬영이도 몸 많이 맞아. 어, 삼 뜬뜬 했습니다. 찬영이가 뭔가 고점을 한번 찍고서 점점 타격감이 내려가는 것 같아. 뭔가 그렇게 좋지 않아. 찬영이가 내려가는 중이. 고승민 병살 쳤고요. 뜬땅 했지만 마지막에 안타 쳤습니다. 그 다음에 윤동희 이 루타 삼 뜬 삼 했습니다. 근데 수비가 지렸다. 어, 윤동희가 막은 점수가 많았다. 두 번이나 수비를 너무너무 잘했다. 그래서 동희는 진짜 오늘의 거인 들어갈 정도로 너무 잘했습니다. 예스엠은 땅땅 처, 땅땅으로 처음에 안 좋았어. 근데 안타, 안타 멀티히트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나승엽은 볼넷, 볼넷, 볼넷 두 개였습니다. 나머지는 땅, 땅볼, 땅볼이었어. 땅볼, 땅볼 이렇게 했습니다. 땅볼이 진짜 많았다. 이게 초반에 땅의 요정 칠이칠이 뱅뱅 땅볼 진짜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유강남 삼 땅 했는데요. 팔 공 맞고서 내려갔죠. 노진혁 안타가 있긴 했어. 근데 삼 뜬 삼 중요할 때 못해줬다. 노진혁이. 에휴. 안태양 땅 땅 뜬 그리고 볼넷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볼넷으로 만루 냈었는데 아쉬웠죠. 그리고 호준이 땅 뜬 뜬 삼 안 좋았어요. 그리고 손성빈 땅볼 했고요. 그 다음에 민성엠 안타로 이 점 이 타점 했습니다. 그리고 황성민 대주자 뭐 우리 일, 이, 삼 호기 다 나왔는데 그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투수로 가면요. 박세웅 오늘 진짜 잘했어요. 육 점 이 이닝 거의 콜스프를 할 뻔했어요. 안타가 좀 많긴 했는데 칠 안타 이 실점. 근데 볼넷이 하나도 없었어 오늘. 공 구십구 구였습니다. 음, 딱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이면은 잘했지. 우리 빠따가 못해서 그렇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정현수 칠 회 원아웃 안타 맞아서 나간 주자가 들어와가지고 현수는 일 실점이었습니다. 박진 팔 회 원아웃. 그 다음에 송재영 팔 회 원아웃. <laughs> 그 다음에 김강현 팔 회 원아웃. 어 <laughs> 현수 올려! 현수 내려! 박진 올려! 박진 내려! 재영 올려! 재영 내려! 강현 올려! 강현 내려! 창기 올려! 창기 백, 백기 내려! 약간 그거였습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 투수도 이만큼, 투수 이만큼 썼습니다. 아쉬웠죠? 아쉬웠죠. 저는 오늘 근데 이때 병살도 좀 컸어. 이때 병살도 좀 크긴 컸고 기회를 뭔가 잘 안 됐다. 아이고, 호준이도 오늘 안 좋아. 뭔가 기회를 못 살린 쪽으로 가면요, 노진혁 이호준이에요. 뭔가 기회를 못 살렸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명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거인 동희, 민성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영찬이, 영찬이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다. 어, 영찬이는 이렇게 넣어줘야 돼. 비밀 갈매기에 넣어야 됩니다. 영찬이. 아, 오늘 세영이도 잘했어. 인정. 박세영, 세영이도 오늘 잘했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의 안타도둑 신민재. 아, 짜증나. 오늘은 박해민은 별로 없었어. 왜냐? 외야로 가는 공이 많이 없었거든. 다 땅볼이었어. 그래서 신민재가 안타도둑 다 했습니다, 그냥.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요정은 강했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